안녕하세요, cdman입니다. 어, 디링크의 유무선 공유기 DIR 팔공육 에이가 있습니다. 어, 검은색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위쪽 부분 좀 유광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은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디링크의 마크가 있고, 전면에는 어, 버튼 하나로 어, 공유기, repeater, 에이피 모드를 전환할 수 있도록 버튼 하나가 있습니다. 리셋도 이 버튼 하나로 할 수 있고요. 상태도 이 앞에 나타나 있는 어, 빛으로 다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십일 에이씨가 켜져 있는지, 그리고 인터넷 연결되어 있는지, 그리고 유선이 뭐 연결되어 있는지를 한눈에 한 화면에서 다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간단한 인터페이스도 있고요. 전원 끄고 켜고 버튼은 따로 놓고요. 뒤쪽에는 랜 포트, 그리고 또, 어, 더블유에이엠 포트가 있습니다. 어, 아래쪽에는 통풍구가 있고요. 이 위쪽에도 작지만 통풍구가 있고 양쪽에도 있습니다. 특이한 거는, 어, 전원 단자인데요. 전원 단자를 보면은, 어, 오 핀, 어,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안드로이드 케이블이, 어, 스마트폰 케이블이 있다면은 그걸 연결해서 켜도 됩니다. 실제로 그 오 볼트 전원으로도 켤 수 있고요. 그래서 컴퓨터에 유에스비를 연결시켜 놓으면 컴퓨터를 끄면, 끄면, 어, 유무선 공유도 같이 꺼지도록 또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어, 뒤쪽에 안테나는, 어, 이 점 사 기가헤르츠하고 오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안테나가 장착되어 있고요. 네, 안테나는 이렇게 분리 가능합니다. 그래서 다른 외장 안테나로 확장도 할 수 있습니다. 두 개 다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안테나는, 어, 펼 수도 있고 접을 수도 있고 이 방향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어, 크기는 상당히 작은 편이고요. 보면은, 어, 외장 하드하고 비교해봐도 네, 크기가 많이 작은 공유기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네, 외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